진짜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니고 진짜 오랜만이죠? 오늘은 요거 라룸의 빨간 나시 입어주려고 방금 스팀한 바지랑 같이 입어줄 거거든요. 이게 나시가 그때도 하울 때도 말씀드렸는데 하나만 입으면 별로 안 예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검정색 나시랑 레이어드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바지가 너무너무 크잖아요. 지금 완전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벗겨질 수도 있어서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벗겨질 수도 있어. 그래서 이거 벨트 해줄게요. 이렇게 벨트 해줬고 요즘 목걸이 이렇게 두 개 같이 하는 거에 빠졌어요. 두 개 같이 하면은 뭔가 더 예쁘거든요. 두 개 다 해주면 약간 요런, 요런 느낌이고 요거 빨간색 한 김에 요거까지 같이 이렇게 해주는 게 약간 느조이거든요. 그리고 요즘 또 빠진 거. 요즘 이 반지에 완전 빠졌어요. 요즘 가장 좋아하는 조합은 요렇게입니다. 여기 목걸이까지. 팔찌는 항상 하고 다니고.
가 가능하고요. 독일 더마테스트, 이탈리아 비건 인증까지 품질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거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네.
자, 냄새 원인 물질 제거를 구십.
당뇨에 고혈압 약도 먹고 있고 나이도 많은.
아니요? 그냥 꽃 모양인 것만 보고.
그래서
굉장히 아, 소풍 온 것 같아. 한강? 근데 저 파파존스 처음 먹어봐요.
아, 진짜요?
쉽지 않아?
다이어트 간식 아니야?
아, 진짜.
아, 진짜 빠르시다. 전 나가면 취직 안 할 거거든요.
뭐 할 건데요, 근데?
저 다시 원하면은 촬영 컨셉도 잡아주고 그냥 그런 거? 저는 그 촬영 컨셉이랑.
오늘은 일요일이, 아니, 토요일이고 방금 영상을 좀 찍고 이제 나가려고 상의랑 화장은 좀 되어 있어요. 여기에다가 오늘 바지를 오랜만에 비가 안 와가지고 요거 스키즘인듀싱 바지 입어주려고요. 이거 진짜 길어가지고 비 올 때는 입기 힘들어서 어제도 긴 바지 입었다가 옷 다 젖어가지고 오늘 저거 입어줄 거고, 악세사리는 지금 요거 초커는 미리 해줬고, 뭔가 오늘 스타일이 좀 이런 스타일이니까 이 목걸이 같이 레이어드해서 해주려고요. 목걸이 이렇게 해주고 팔찌는 요거 두 개 레이어드 해주겠습니다. 여기는 이거 맨날 하는 거 하고 있고, 여기를 이렇게 잡고 얘를 이렇게 연 상태에서 둘러서 끼워주면 굉장히 쉽게 낄 수 있답니다. 반지는 요 조합으로 껴줄게요. 요즘 끼는 것만 계속 끼고 있는 요즘. 요렇게 입어줬어요. 바지 이렇게 입고 오늘 약간 데이트하면서 사진도 찍고 싶은 날이어가지고 오늘 특별한 액세서리를 해볼 건데, 요거 쓰리치얼스 선글라스를 오늘 해주려고요. 비가 와서 날이 굉장히 흐려서 해는 하나도 없지만 그냥 간지로 하고 나갈 겁니다. 근데 막 얼굴에 쓰진 않을 것 같고 요렇게 약간 cat's eye에다가 여기 이렇게 꽃이 그려진 선글라스인데 약간 요렇게 쓸 수 있는 <laughs> 집에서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웃긴데, 이거 근데 알이 되게 커가지고 얼굴이 되게 작아 보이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쓰고 사진을 찍기 위해서 약간 들고 나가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케이스도 멋지게 주시는데 저는 오늘 그냥 가방에 넣고 가야 돼가지고 파우치도 같이 와서 이렇게 들고 나갈 예정이고, 오늘 요거 기준 스터드 나시 입었으니까 기준 스터드백 들어주려고요. 오늘 스터드 걸이 되겠어. 이 가방이 진짜 생각보다 크거든요? 제 얼굴보다 큽니다. 좀 되게 컴팩트한 것 같으면서도 되게 커가지고 요거 선글라스 같은 거는 껌이지. 이렇게 넣고 오늘 나가볼게요. 이렇게 신어줬고 추울까봐 가디건 챙겨줬어요. 그러면 나가보겠습니다. 응.
너 잡고 있는 거 아니야? 아래로? 다리로? 먹을 때 좀, 먹을 때 알려주지.
어? 아니, 그냥 알고 먹는 줄 알았어.
아, 진짜?
어.
선생님한테 물어볼까?
뭘 물어? 오, 향 엄청 좋아.
조심해서 먹자. 나 진짜 안 어울려.
약간 연, 연예인이 외출 나온 것처럼. 안 돼!
어, 맛있다 그거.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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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안 돼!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오? 들어가세요. 아!
오늘부터 엄청 덥다고 하던데 그래서 이거 아주 시원한 재질의 웰빙 익스프레스 티셔츠 입어주려고요. 이거 어제부터 영상 올라간 기준 날로 어제부터 season off 시작됐다고 하거든요. 한번 구경해보시길. 그래서 오늘 이거에다가 아래도 시원하게 입어주려고 이거 시멘트릭 퍼센트 스커트 같이 입어주려고요. 이렇게 입어줬고 오늘 여기 스퀘어 넥이라 많이 허전해 보이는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 해주려고요. 옷에 맞춰서 이렇게 팔찌 해주겠어요. 여러분, 저 다음 주에 마켓을 하나 열거든요. 여러분들이랑 진짜 진짜 같이 쓰고 싶었던 아이템이 있어서 제가 한 두 달 정도 먼저 써보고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 진짜 다 같이 쓰기 너무 좋은 아이템이라 안 가져올 수가 없었어. 반지는 그냥 심플하게 요거만 껴주고 나가겠습니다. 이거는 리본이 사실 두 개인데 하나 아래 것만 묶었어요. 신발 요거 신었고 이렇게. 갔다 올게. 먹방 브이로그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에이, 못해, 못해.
<laughs>
덥네?
응, 랑카.
근데 그 낙타 만지면 손에 냄새가 엄청 낸대.
오늘은 저거 영마일웨어 티셔츠 입어줄 건데 바지는 요거 기준 바지 입어주려고요. 어제 나가보니까 너무 덥고 더운 게 문제가 아니라 너무 습해. 그래서 지금도 진짜 습하거든요. 그래서 좀 시원하게 입어줘야겠어. 날 아무것도 방해하지 않게. 요즘 들어서 허리가 너무 아픈데 왜 그런지를 모르겠네. 그래서 약간 뭐 주부라고 이렇게 숙일 때도 막 아구구 이렇게 되는 거 아시죠? 약간 그런 게 지금 며칠 동안 있어가지고 팔찌는 요거 꽃이랑 맞춰서 빨간색 해주려고요. 여러분, 이런 흰 나시 이렇게 딱 붙는 거 입을 때 속옷 많이 걱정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관련해서 다음 주에 마켓에 가져오는 거거든요. 만관부입니다. 약간 얘는 초록색으로 껴주겠어. 이거는 서지컬 아닌데도 요즘 매일 끼고 있는데 아직 녹슬거나 하는 건 안 보여요. 그래도 내가 좀 껴봐야 이거를 올릴지 말지를 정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껴줬고 갔다 올게.
경비가 해제. 문이.
어?
아, 그
나 오늘 바지 약간 아니 약간 지에스 이십오 바지인데?
예쁜데? 핫걸.
깔맞춤.
바지 예쁘다. 어디?
너무 웃겨 저거. 약간 건강에 개 안 좋을 것 같은. 안 보여? 아, 무슨 소프트 아이스크림이야.
아니에요?
그냥 뿌듯. 살림을 쟁였다. 내일 점심은
붙여주세요.
오늘은 진짜 너무너무 피곤해서 눈썹을 안 그린 이유는 모자 쓰려고 눈썹 안 그렸고, 요거 웰빙 익스프레스 모자인데 뒤에가 이렇게 <laughs> 송송송송, 뒤도 아니야. 여기부터 이렇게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진짜 더울 것 같은데 이거 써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 쓰고 저 웰빙 익스프레스 반팔티도 입어주려고요. 지금 저 아래 치마를 입을지 바지를 입을지 고민인데 이렇게 입어줬고 이 티셔츠 여기는 좀 널널한데 이 허리 부분은 되게 똑 맞는 핏이라서 몸이 되게 얇아 보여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거 진짜 가벼워가지고 더운 날씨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아니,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귀 안 넘기고 쓰는 게 예쁜 것 같아서 귀 안 넘기고 쓸 거고, 오늘 가방은 요거 패러킷 요거 매줄 겁니다. 액세서리는 요거 오랜만에 요거 해주고, 팔찌는 요 컬러 모자랑 맞춰서 해줄게요. 진짜 날씨 너무 덥지 않나요? 오늘은 소녀스럽게 요 하트를 껴주겠어. 이렇게 하고 나갑니다. 이거 너무 맛있는 냄새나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입술색이 없지?
저거 먹어서.
근데 이거 편의점 핫바 냄, 아 뭐야 휴게소 핫바 냄새 난다.
진짜요?
응. 두부 맛도 보여줘.
너
이게 두부 맛, 이게 생선 맛.
응, 괜찮은데?
음! 맛있는데? 이거.
응.
아! 추천. 심지어 원 플러스 원이잖아.
먹어봐.